안녕하세요. 일일일일 부동산티비 김연일입니다. 오늘은 제가 특별한 물건을 소개해 드리고자 하는데요. 요즘 서울 시민들 사이에 많이 회자되고 있는 모아타운이라고 들어보셨죠? 모아타운 지역으로 선정된 구역 내에 위치한 토지 및 근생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엄청 싼 가격에 나왔고요. 여유 자금이 있으신 분께서는 무조건 잡아놓으셔도 좋은 물건입니다. 그럼 먼저 영상으로 만나보실까요? 해당 부동산은 오 호선 송정역에서 도보로 육, 칠 분 거리에 위치한 물건입니다. 이종 일반 지역의 네 필지 총 팔십구 평이며 지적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땅 모양이 그리 좋지는 않아서 건축부지로 마땅하지는 않지만 이건 토지는 공시지가가 총 십일억 오천만 원 정도로 평당 천삼백만 원 정도인데 매도 가격은 십이억 오천만 원으로 평당 천사백만 원 정도 수준이어서 거의 공시지가 수준의 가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서울의 역세권 대지가 공시지가 수준으로 나오는 건 거의 불가능한 일이라는 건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강서구 공항동은 서울시에서 가장 서쪽에 위치한 지역으로 지하철 오 호선 송정역과 공항철도 구 호선, 오 호선 김포공항역을 이용이 가능해서 지하철을 통해 서울의 중심 업무지역과 강남 업무지역으로 이동하기 아주 용이합니다. 또한 남부순환로, 올림픽대로와 같은 간선 도로망을 통해 자가용과 버스를 이용한 업무지역과의 접근 역시 용이한 지역입니다. 근거리에 개화산과 서울식물원 그리고 한강 고수부지가 가깝고 자연환경이 우수합니다.
또한 김포공항과 연계하여 롯데마트와 롯데시네마, 롯데몰, 강서수산시장 등 대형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어 입지가 훌륭하고 공항과 인접되어 있지만 비행기 소음이 거의 없어 살기가 아주 좋은 곳으로 재평가되고 있습니다. 또한 개발 호재도 넘쳐나고 있는 곳으로 서울의 마지막 택지 개발지구인 마곡지구 개발이 계속되고 있고, 마곡지구 인근으로 방화 뉴타운 개발이 계속 진행 중이며 공항시장 재개발도 착공 단계에 와 있습니다. 광명 서울고속도로가 개통 예정으로 이 노선이 개통될 경우 공항동 모아타운 후보지에서 오 분 이내에 고속도로를 이용할 수 있게 될 것이며, 기존의 전철 네 개 노선에 더해서 서해선 광역철도 중 대곡 소사 노선도 곧 개통되고 지티엑스 이에프 노선도 김포공항을 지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김포공항 주차장 부지에는 연면적 백만 제곱미터 규모 초대형 복합시설이 들어섭니다. 삼성동 코엑스몰의 두 배 이상 규모로 지하 오 층에서 지하, 지상 오 층으로 지어지며, 이러한 여러가지 개발 호재와 맞물려 주변 땅값은 향후 주요 도심의 땅값에 버금가게 치솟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본 물건이 소재한 곳은 현재 서울시에서 모아타운으로 지정 공시를 했는데, 모아타운은 두 개 이상의 모아주택 조합을 모아 그룹으로 진행하는 사업 방식으로 노후도 오십 퍼센트 이상, 면적 십만 제곱미터 이내 지역에서 하나의 대단지 아파트처럼 개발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뉴타운 재개발과 같은 대단지의 아파트를 조성할 수 있습니다. 본 물건은 모아주택 사업의 진행 상황에 따라서 아파트를 분양받을 수도 있고 현금 청산을 받아 매입 가격의 두세 배의 보상을 받을 수도 있을 것으로 판단되는 고수익의 투자 물건입니다. 지금 여유가 되신다면 주저 마시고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어떠신가요? 투자 가치가 상당할 것으로 느껴지시죠? 투자 금액이 작지는 않지만 여유 자금이 있다면 다른 곳에 투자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안정적이고 확실한 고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물건이라고 생각됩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저에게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일일일일 부동산티비 김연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